반갑습니다. 황종인 교무입니다. 어느덧 5월 마지막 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주를 맞이하면서 지산 교감님께서 5번째 주에 종인 교무가 설교를 한번 해봐 라고 하셨는데 <laughs> 엄청 부담이 되어서 순간 원망심이 확 날 뻔했는데 감사 보은의 달을 맞이해서 정말 다시 한번 만나는 인연들에 감사하고 또 대하는 인연에 대한 은혜를 발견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식물원에서 근무하시는 한 교도님께서 해설을 맡고 계시는데 저에게 물어왔습니다. 교무님, 식물들이 얼마나 많은 공존을 하면서 조화를 이루고 사는지 아세요? 아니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나뭇잎들은 저마다 햇볕을 보고 자라는데 햇볕을 바라보고 자라면서 서로 자기 자리만 차지하려고 하지 않고 햇빛이 없는 자리를 피해서 서로 자라납니다. 저는 식물을 보면서 자연을 보면서 해설을 하고 있는데 그 안에 일원상의 진리가 모두 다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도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자연의 이치가 참 신기하기도 하고 어쩌면 우리 인간들보다 자연의 섭리가 훨씬 더 고귀하고 또 질서 있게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대종경 교의품 4장에서 일원상의 내역을 말하자면 곧 사은이요, 사은의 내역을 말하자면 곧 우주 만유로서 천지만물 허공법계가 다 부처 아님이 없나니 우리는 어느 때 어느 곳에서든지 항상 경외심을 놓지 말고 존엄하신 부처님을 대하는 청정한 마음과 경건한 태도로서 천만 사물에 응할 것이니라 라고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일원의 큰 진리 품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주 만유에 있는 그대로가 모두 부처라고 하셨습니다. 그 공경과 두려움으로 우리는 몸소 그 일원상의 진리를 대상 대상과 만나는 모든 인연들에게 느껴볼 수 있고 또 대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캘리포니아 한 대학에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람들의 생각 패턴을 연구한 자료인데요. 우리가 하루에 7만 가지의 생각들을 하고 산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통 5만 가지 생각을 하네 그렇게 많이들 말하죠. 거의 비슷한 통계입니다. 하루에 5만 가지에서 6만 가지, 7만 가지의 생각을 하루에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7만 가지 생각 중에서 부정적인 생각의 비율이 80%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원인은 우리 인류가 인류 사회의 모든 변천을 거쳐갈 때 우리가 안전해야 되고 또 생존해야 되고 살아남아야 되고 그런 것에 대한 나의 보호 본능으로 나를 지키고 보호하려고 하다 보니까 모든 집단 생활에서 그리고 모든 조직 속에서 그 생존을 지키기 위한 몸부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80% 하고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히 일어나는 마음 중에 부정적인 생각이 80%라는 것은 우리가 여러 생을 오고 갈 때 좋은 습관을 길들이기보다 나쁜 습관을 길들이고 또 선을 행하기보다 악을 행하는 그런 일들이 조금 더 많이 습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나를 보기 전에 남을 보기에 조금 더 익숙하고, 그리고 장점을 말하기보다 단점을 말하기가 쉽고, 그리고 우선은 내가 나의 공부를 하기보다 조금 더 쉬운 일, 그리고 하고 싶은 일에 몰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 낙관주의의 생각을 가진 사람과 냉소적이며 적개심을 가진 사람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어떠한가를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50세에서 79세까지 여성의 9만 명을 8년간 연구를 했는데요. 8년간 연구한 결과는 낙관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심장마비를 일으킬 발병률이 16%나 낮게 나왔습니다. 적개심을 가지거나 또는 냉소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보다 심장병의 발병률이나 당뇨병이나 모든 병에 있어서 그 확률이 혁격하게 낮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낙관적인 여성들은 매사를 할 때 자부심이 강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할 수 없다는 생각보다 한번 해봐야지, 그리고 잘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매사에 임한다고 했습니다. 암 선고를 받고 몇 개월 살지 못하는 의사의 진단을 받고 난 한 환자도 어느 날 내가 이렇게 암을 선고받았지만 내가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남은 시간을 정말 충분히 잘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하다는 생각을 돌리니 어느덧 어느 날 그 병이 서서히 완쾌되어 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긍정과 부정의 마음들이 신기하게도 유전적인 요소가 25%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75%가 후천성으로 길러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마음을 가지며 또 그 경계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나의 생활과 사고방식은 굉장한 많은 차이를 나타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외우고 날마다 반조하는 일상 수행의 요법 다 외우시죠? 네. 그 중에서 5조는 원망 생활을 감사 생활로 돌리자는 아주 원불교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산종사께서 일상수행의 요법이 일상수행만 요법만 실행하여도 성불에 족한다고 하셨을 정도로 이 문구와 이 말씀은 굉장히 큰 말씀이고 우리 삶 속에서 부처를 이뤄내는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대조하고 또 대조하는데 그 원망 덩어리를, 그 불평 덩어리를 감사로 돌리기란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감사 생활로 돌리자는 것에 약간 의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약간 반감도 있었어요. <laughs> 왜 감사해야 되지? 내가 한 만큼 받고 하지 않으면 받지 않는 것인데 왜 굳이 감사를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제가 경전을 받들면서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모르고 있는 은혜가 훨씬 더 많고 내가 알고 있는 세상보다 모르는 세상이 많으며 또 작은 나에 국한하기보다 알고 보니 큰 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조금씩 감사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감사가 생겨나니까 감사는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알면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감상을 얻게 되었습니다.
법문 말씀에도 나온 것처럼 우주 만유가 원래 부처라고 하셨습니다. 나에게 잘해주면 부처고 나에게 못해주면 부처가 아니고, 내가 기분이 좋으면 부처고 내가 기분이 좋지 않으면 부처가 아닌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감사는 깊은 신앙에서 나옵니다. 오늘 목타원님께서도 기도의 위력에 대해서 체험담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는 교도님들의 삶을 보면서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한 교도님은 다 키워놓은 대학생 아들이 엄마 친구를 만나고 올게 하고 나가더니 열차에 치여서 큰 사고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고는 모든 뉴스와 모든 언론에도 공개될 만큼 큰 사고였습니다. 또 한 분의 교도님은 사랑하는 아들이 며느리를 만나서 쌍둥이 손자녀를 낳게 되었는데 그 손자녀를 낳는 날 수술이 잘못되어서 그 사랑하는 딸 같은 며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을 옆에서 들으면서 보통 대개의 사람인 경우에는 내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고 교당 생활을 했는데, 내가 얼마나 법신불 사원님을 열심히 믿었는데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며 원망하고 또 심지어는 종교를 떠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교도님들은 더 법신불 사원님께 매달리고 더 기도하고 더 법회를 빠지지 않고 그리고 경전 공부를 하시면서 그 많은 시간들을 이겨내고 또 이겨내면서 극복해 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10년과 한 20년 정도가 지났는데요. 그 교도님들의 모습은 언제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게 너무도 평온하고 너무도 화기로운 얼굴이셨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을 위로해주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해주면서 함께 사랑하고 함께 나누는 모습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그 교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신앙이 어떤 것인지, 정말 참 진정한 신앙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를 그 교도님들을 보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잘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법신불 사원님을 많이 부릅니다. 좀 멀리서 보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걸어가면서도 좀 주저리 주저리 합니다. <laughs> 법신불 사원님, 오늘 진짜 되게 화가 나는 일이 있었어요. 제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제가 잘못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법신불 사원님, 오늘은 좀 기쁜 일이 있었어요. 어떻게 잘해서 결과가 좋게 나오게 되었어요. 모든 대화를 법신불 사원님과 함께 하게 되니까 굳이 내가 다른 사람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지 않아도, 때로는 사람들의 타인 과시를 하면서 날마다 욕하지 않아도 <laughs> 법신불 사원님께서 다 받아주시고 다 응해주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법신불 사원님을 모시면서 또 부르면서 달라진 점은 내 자신이 굉장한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칭찬을 해주든 칭찬을 해주지 않든 나는 굉장히 소중한 사람이면서 또 충만한 사람이 어느덧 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충만하고 내가 소중하니까 주변의 모든 사람들도 소중한 존재로 그리고 고귀한 존재로 보여졌습니다. 감사의 원동력 또 한 가지는 인과를 철저히 믿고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 지으면 죄 받고 복 지으면 복 받는다는 말이 참 단순한 말이죠. 근데 저도 이것을 실천하고 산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총부에서 근무하는 동안 총무부에서 부장님으로 모셨던 훈산 전 도영 교무님을 모시면서 아, 인과를 철저히 믿는다는 것이 이런 거였나? 내가 그동안 잘 하고 있었던 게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은 수도인으로서 매사를 청렴히 하면서 정당한 것은 취하고 부정당한 것은 과감히 취하지 않습니다. 사사를 놓고 오직 공중을 위하는 일로만 전념하면서 사람들의 모든 불만과 볼멘소리도 다 귀 기울여서 들어주십니다. 나에게 잘하는 사람에게 쏠리기 마련인데 이분은 잘 쏠리지 않으시더라고요. 전후 좌우를 다 살피고 상하 좌우를 다 살펴서 모두 다 함께 나아가는 방향으로, 모두를 다 살리는 방향으로 매사를 대하고 계셨습니다. 늘 불평불만으로 살아가고 있는 저의 모습과 또 인과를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 알고 보면 인과를 믿고 살지 않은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대종사님도 또한 인과품의 바탕에서 그 운심처사를 밝혀주신 부분이 실시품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인과를 믿는다는 것은 주면 가고 가면 오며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이 되고 받는 사람이 주는 사람이 되고 오는 것이 오면 가고 가면 오며 유가 무가 되고 무가 유가 되는 이치를 확실히 믿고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평소에 경외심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경외심은 공경하고 두려움을 가지고 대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시그넘에서 근무하면서 많은 어르신들을 뵙습니다. 정말 훌륭한 어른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 상담실에 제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상담을 하러 찾아오십니다. 참 인생의 경험도 짧고 조언을 구하기에는 참 턱없이 부족한데 그 고민과 마음을 나누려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을 대할 때 이분들이 어떤 분이지? 무슨 일을 하셨지? 그리고 어떤 지병을 갖고 계시지? 라는 것을 알고자 하면 얼마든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기 전에 그분들에 대한 모든 지식과 생각을 가지지 않고 그분들을 만납니다. 그분들의 하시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있는 그대로 듣고 있는 그대로 공감하면서 그분들의 삶과 마음을 함께 공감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철 스님께서 해인사에 계실 때 많은 사람들이 뵙기를 요청하셨습니다. 나를 만나려면 3,000배를 하고 오시오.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여기에는 병자도 예외가 없고 노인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스님을 만나는데 무슨 3,000배까지 해야 되냐라며 투덜투덜 하던 사람들이 1시간이 지나고 2시간이 지나고 6시간이 지나서 그 3,000배를 다 마치고 난 뒤에는 스님을 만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를 통해서 나를 낮추고 나를 만나고 나와의 대화의 시간을 통해서 그 모든 문제들이 스스로 해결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알든 모르든 느끼고 있든 느끼고 있지 않든 우리는 천지와 부모와 동포와 법률의 많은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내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큰 진리가 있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법신불 사원님이 늘 함께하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감사 생활을 통해서 행복을 찾고 싶으시죠? 그러시죠? 네. 어떻게 해야 감사가 되지? 감사를 꼭 해야 되나? 교무님 감사가 잘 안 되는데요. 이런 분들도 아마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저보다 훨씬 잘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저는 목표를 크게 잡지 않고 매일 하루에 한 번 감사를 느껴보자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유무념으로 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너무 크게 욕심을 잡으니까 공부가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하루에 한 가지씩만 감사를 발견해보자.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번 지각을 했는데 오늘도 또 지각을 했지만 그래도 마음을 한번 챙겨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매번 나를 꾸중하고 매번 나에게 잔소리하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곁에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몸이 많이 아프지만 그 덕분에 건강을 챙겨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하루하루 한 건 한 건 감사 생활을 발견하다 보니까 어느 때는 감사가 잘 안 찾아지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어떻게 감사를 찾아야 되지? 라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럴 때 어금니를 꽉 깨물고 감사해야 돼. 어떻게 감사해야 되지? 라고 <laughs> 제 자신에게 물어보는데, 그러면 그 은혜의 소종례를 발견해서 감사를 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고 또 어떻게든 감사를 발견하는 또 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 감사를 하면 1년이면 365번이죠. 5번이죠. 네, 10년이면 3650번입니다. 그리고 30년을 하면 10,000번이 됩니다. 10,000번이 조금 넘습니다. 여기 계신 교도님들 한 30년 하시면 아마 물론 지금까지도 해오셨지만 거의 내가 생을 마감할 때까지 감사 생활을 하다가 생을 마감할 수 있는 그 시간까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 발견 두 번째는 거슬리는 경계 속에서도 감사를 발견해보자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 선지님께서 부교무를 데리고 살으셨는데 이 부교무가 참 말을 안 듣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혹을 붙이고 사는 것 같다. 정말 힘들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이 교무님께서 정말 함께 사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어느 날 곰곰이 생각을 해보셨대요. 만약에 우리 부교무가 없다면, 내 혼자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 하니까 택배 오는 것도 내가 다 받아야 되고 밥도 내가 다 차려야 되고 <laughs> 오시는 교도님들도 내가 다 맞이해야 되고 법회 준비도 다 내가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 부교무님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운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가 다시 그 고마운 존재로 이 부교무가 챙겨지더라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4대 강령에서 지음보호는 우리가 천지와 부모와 동포와 법률에서 입은 은혜를 깊이 느끼고 알아서 원망할 일이 있더라도 먼저 모든 은혜의 소종례를 발견하여 그 은혜를 보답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은혜의 소종례라는 것은 그 은혜가 나오는 뿌리, 그리고 그 원천, 그리고 은혜, 근본적인 은혜를 발견하자는 것이 은혜의 소종례입니다. 어떻게 하면 은혜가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것이 은혜가 되는가? 라는 의심을 가지고 늘 발견하고 발견하고 또 원망할 일에도 다시 한번 감사를 챙기게 된다면 우리는 더 큰 행복의 시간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100% 만족이란 없습니다. 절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10분의 6만 뜻에 맞으면 만족하라고 하셨습니다. 대산종사께서 많은 제자들이 찾아와서 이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참 힘듭니다. 그리고 저 사람은 저런저런 걸 잘못하더라고요 라고 많이 일렀다고 해요. 그럴 때마다 대산종사님께서는 몰라서 그랬단다, 어쩌다가 그랬단다 라는 말씀을 종종 하셨다고 합니다. 어쩌다 그러고 몰라서 그랬는데 정말 할 말이 없잖아요. 네. 감사 발견하기 마지막은 후회할 원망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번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기 어렵죠. 잘못과 실패한 일은 쿨하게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빨리 잘못했다고 해야 됩니다. 끝까지 내가 책임지지 못할 일을 끌고 가면 내가 손해가 됩니다.
정산종사께서 무본편 20장에 한 도량에 같이 생활을 해도 사람들의 마음 뽑히는 형상이 각각 다르나니 생각과 소원이 이 공부 이 사업에만 오롯이 집중된 사람도 있고 혹 다른 데에 마음이 뽑혔으나 스스로 반조하고 스스로 돌아보아 본원에 돌아오는 사람도 있고 상당히 마음이 많이 뽑혔으나 스승과 동지들의 말을 듣고 다시 본분을 챙기는 사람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내가 얼만큼 마음이 뽑혀 있는지, 그리고 나의 아픔이 어느 정도인지, 나의 원망이 어느 정도인지 살펴서 후회할 원망을 하지 않고 또 후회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이 감사 발견의 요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언제나 감사는 할지언정 원망을 하지 않고 은혜의 소종내를 발견할지언정 해독을 입지 않도록 늘 챙기고 챙기어서 마음의 심낙원, 그리고 신낙원, 행낙원을 돌려서 찾아가면 좋겠습니다. 교도님들과 함께 마지막 구호를 좀 외쳐보려고 해요. 네. <laughs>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첫 번째는 고맙습니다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고맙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사랑합니다. 네 번째는 참 잘했어요. 네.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네. 제가 얼마 전에 그 법정 스님께서 입적하셨던 성북동에 있는 길상사에 다녀왔습니다. 꼭 한번 찾아가 보고 싶었던 곳이었는데요. 실상사 맨 꼭대기에 길상사 죄송합니다. 길상사 맨 꼭대기에 법정 스님 진영각이 있습니다. 거기에 많은 유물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한 가지 와 닿았던 것이 있었습니다. 법정 스님께서 법구경의 말씀을 한글로 풀이해서 내주신 진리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진리의 말씀을 읽으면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또 다시금 공부와 수행에 정진의 마음을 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교도님들과 법구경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함께 낭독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진리의 말씀.
원한을 원한으로서 갚으려 하면 원한은 결코 풀리지 않는다. 그 원한을 버릴 때에만 풀리나니 이것은 변치 않을 영원한 진리. 허술하게 이은 지붕에 비가 새듯이 수양이 없는 마음에는 탐욕의 손길이 뻗치기 쉽다. 아무리 경전을 많이 외울지라도 이를 실천하지 않는 방종한 사람은 남의 소만 세고 있는 목동일 뿐 참된 수행자의 대열에 들 수 없다. 아무리 사랑스럽고 빛이 고울지라도 향기 없는 꽃이 있는 것처럼 실천이 따르지 않는 사람의 말은 번들을 할지라도 그 결실이 없다. 잠 못 이루는 사람에게 밤은 길고 지친 나그네에게는 지척도 천리. 바른 진리를 깨닫지 못한 사람에게 윤회의 밤은 멀고 아득하여라. 나그네 길에서 나보다 뛰어나거나 비슷한 사람을 만나지 못했거든 차라리 혼자서 갈 것이지 어리석은 자와 길벗이 되지 말라. 어리석은 자는 한 평생을 두고 어진 사람을 가까이 섬길지라도 참다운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 마치 손가락이 국을 모르듯이 지혜로운 사람은 잠깐이라도 어진 이를 가까이 섬기면 곧 진리를 깨닫는다. 혀가 국 맛을 알듯이 물 대하는 사람은 물을 끌어들이고 활 만드는 사람은 화살을 곧게 한다. 목수는 재목을 깎아 다듬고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자신을 다룬다. 그 어떤 바람에도 끄덕하지 않는 것처럼 어진 사람은 비방과 칭찬에 흔들리지 않는다. 전쟁터에 싸워 백만인을 이기기보다 자기 하나를 이기는 사람이 가장 뛰어난 승리자다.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면서 함께 정진해 가시기를 염원드립니다. 이상 설교 마치겠습니다.